강력하기만 하다고 생각했던 금나라가 몽골에 의해 멸망해버립니다. 이 과정에서 몽골에게 쫓겨 도망치던 거란족들이 고려로 도망옵니다. 몽골이 이를 쫓았고 고려도 침입해오는 거란을 막기 위해 나서다가 처음으로 몽골군과 외교관계를 맺게 되죠. 하지만 몽골은 고려를 얕잡아 보며 과도한 곡물을 요구했죠. 그러던 중 곡물을 요구하고 돌아가던 몽골 사신이 갑작스레 살해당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 사건을 구실로 해서 몽골이 고려를 침입하게 됩니다. 몽골이 쳐들어오자 당시 고려의 실세였던 최우는 몽골과 땅에서 싸우는 것은 불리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하여서 수도를 개경에서 강화도로 일단 옮겨서 맞서 싸울 준비를 합니다. 권력자들은 강화도로 도망갔지만 그러지 못한 백성들은 몽골군에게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됩니다. 그럼에도 각지에서 몽골군에게 거세게 저항하는 움직임도 있었는데 충주성 전투, 처인성 전투 등에서 몽골군을 격파하는 성과를 세우기도 했죠. 이런 저항에도 몽골군의 힘은 막강했으며 결국 고려는 몽골군에게 항복하고 맙니다. 고려의 무신 정권이 무너져 버린 것이죠. 결국 고려는 몽골과 강화를 맺고 수도를 다시 개경으로 옮기게 됩니다. 하지만 고려의 항복에 반발하는 집단이 있었으니 바로 삼별초였습니다. 무신 정권 시절에 군사 기반이 되던 이 삼별초는 고려의 항복에 찬성하지 않고 맞섰는데 이들은 개경으로 다시 가지 않고 진도에서 제주도로 이동하면서 몽골군에게 끝까지 맞서 싸웠습니다. 하지만 결국 몽골군과 고려의 연합군에 의해 진압되고 말죠. 고려를 항복시키고 거대한 제국이 된 몽골은 나라 이름을 몽골에서 원나라로 바꾸었고 이때부터 고려에게 심한 간섭을 하기 시작합니다. 원 간섭기가 시작된 것이죠.
원나라는 고려에게 공녀, 매, 임산, 은, 금 같은 많은 공물을 수시로 요구했습니다. 또한 고려 영토에 자기 나라의 통치기관을 설치했는데 화주에는 쌍성총관부, 서경에는 동령부, 제주에는 탐라총관부 등 통치기관을 설치해 자신들이 고려를 다스리려 했죠. 원나라는 고려에 그치지 않고 일본도 점령하기 위해서 정동행성이라는 기관을 고려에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에 걸쳐 일본으로 원정을 하여 일본을 정복하려 했지만 실패하고 말죠. 일본 정벌에 실패했음에도 이 정동행성은 사라지지 않고 고려를 간섭하는 기관으로 남았습니다. 원나라가 고려를 지배하고 있으니 이 원나라에게 붙은 고려인들이 권력을 잡기 시작합니다. 몽골어 통역관이나 원나라에게 매를 바치는 응방 출신 관리들이 권력을 잡기 시작하죠. 이들은 친원파, 즉 원나라와 친한 권력 집단이라 불리면서 권문세족이라 불리는 새로운 권력 집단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원나라에게 빌붙어 권력을 잡은 권문세족들은 백성들의 땅을 불법으로 빼앗거나 백성을 불법 노비로 만들며 세금도 제대로 안 내는 등 국가 재정을 어렵게 만들어 고려를 더욱 위기에 빠뜨렸습니다. 십사 세기에 들어 원나라 각지에서 반란이 일어나며 원나라가 위기에 빠집니다. 당시 고려의 왕이었던 공민왕은 지금이 원나라 지배에서 벗어날 시기라 판단하고 원나라에 반대하는 개혁, 즉 반원 개혁을 실시하게 됩니다. 공민왕은 먼저 고려를 갉아먹는 권문세족의 대표이며 원나라 황후의 오빠인 기철을 숙청해버립니다. 또한 고려에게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는 원나라 통치기구 중 하나인 정동행성 이문소까지 폐지해버리죠. 또한 화주에 있는 원나라 통치기구 쌍성총관부를 공격해서 원나라에게 빼앗겼던 철령 이북 땅을 되찾습니다. 몽골식 머리 모양과 의복 등 원나라 풍습을 못하게 하며 고려에서 원나라의 색깔을 없애려고 했죠.
권문세족과 원나라에 어지럽혀진 고려를 바로잡고자 공민왕은 신돈이라는 승려를 고용합니다. 신돈은 어지러운 고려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전민변정도감이라는 걸 설치해야 된다고 말하죠. 이 전민변정도감이 뭐냐면 전, 땅, 민, 백성, 즉 땅과 백성을 변, 변하게 한다. 어떻게? 정, 바르게, 즉 땅과 백성을 바르게 변하게 하는 곳이라 불리는 기관을 설치했죠. 이 전민변정도감은 권문세족이 불법으로 빼앗은 토지를 원래 백성에게 돌려주고 억울하게 노비가 된 백성도 다시 양인으로 되돌리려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원나라에게 빌붙은 권문세족들의 힘을 없애려 한 것이죠. 공민왕은 이렇게 원의 간섭에서 벗어나고 나라를 바로잡기 위해 노력했지만 홍건적과 왜구의 침입, 권문세족의 반발 등으로 큰 성과를 거두지는 못합니다. 결국 후에 공민왕이 살해되면서 개혁은 실패하고 말죠.